카이사 보여주나? 살아주나 카이사?
어?
어? 아! 뭐야?
어? 그냥 해주는구나.
어, 나 이거 못 먹었어? 이거 이거 봐줘. 이거 뭐야 이거? 소라카 왜 올라와 이거?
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
응? 소라카 왜 올라오지 이거? 아니 이게 소라카 올라오는 게 말이 되나? 와드가 다 있었나? 아, 카이사가 배리어가 있네요.
내가 또 한덩치
이즈 이즈 마나 없다.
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참. 오케이. 조져 조져 이 새끼. 조져 조져. 못 조지나? 라인 밀어줄게. 아이 아쉽다. 뭔가 있으면 더 잡으면 됐는데 아, 거기까지는 안 됐네요.
옷 좀 챙겨 입을 걸.
top을 하겠죠? 우리 미드 좀 큰일 났네. 어떡하지 저거? 아...
누구 하나 실려 나가겠군.
여기까지만 해주고 이거는 우리 정글이 없을 것 같긴 해. 소라카 노플 아니? 이렇게 잡아주고요. 어떻게든 어거지로 해야 됩니다 지금. 괜찮아. 그래도 아직 이길 수 있어요. 제가 해주면 되니까 아직 모르거든. 근데 제가 킬을 좀 먹어야 되는데. 카이사 보여주나? 살아주나 카이사? 아, 야, 뭐 거기 나와야지.
어?
거기 나와야지. <laughs> 야, 거기서 나와.
아.
<laughs> 아, 침묵이 나 너무 오랜만이라서 침묵이 무슨 스킬인지 모르는구나.
공 <unintelligible>
<laughs>
아니 공 씨.
여러분 이해해주세요. 제 친구 육 개월 만에 lol하는 거라. 어, 여러분 저 <laughs> 아니 나 무빙으로 나온 줄 알았더니 거기서 씨.
아니 나왔을 줄 알고 공 <unintelligible> 아이씨.
어, 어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아니야. 충분히 그럴 수 있어.
여기도 내 아, 이렇게 생겼잖아.
소라카 잡으러 가자. 잡아보자. 잡아보자. 얘라도.
적을 처치.
어, 이거 내가 킬을 먹었네. 빼자. 우리 미드는 버리신 건가? 우리 미드. 아, 큰일 났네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어, 뭐야 이거.
전장을
오케이, 이러면 좋지. 어? 우리 오로라 오로라 거지야 이 새끼야. 어? 이렇게 제압을 턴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 딜 로스 심하거든요. 저밖에 없어서 딜 로스가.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게임을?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아 조냐 가야 될 것 같은데.
아니 어차피 룰루가 있어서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이거 못 가나? 이거 가보자 이거.
음 오케이.
아이씨 안 될 것 같아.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?
바이부터 바이부터. 이거 딜이 안 나와 우리 설마? 와 이거 살아가 바이가? 아, 살아가는 거 말이 안 되는데 이거. 와 딜이 아예 안 나오네 여러분. 큰일 났네. 와 이게 으아 딜이 딜이 없다.
와, 안 녹아.
너무 top mid가 그냥 엉망이네. <laughs> 씨. 저거 원래 우리가 좋아요. 일단은 카이사 킬 잘 먹었고요. 해보자. 어? 혼내주자 천천히. 잘 모르겠어요. 왜냐면 지금 딜이 아예 없어 우리가. 이거는 심한 거긴 하거든. 이 정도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개깝치네요 진짜. 아 못 잡나?
아,
이쪽이 너무 깝치는데? 어우 씨 뭐야 야 뭐야 아 뭐야. 잘 들어갔는데 잘 들어갔는데. 어 좋아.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. 일단 카이사 잘 크고 있다. 우리 왕댐 잘 크고 있다. 싸워야 돼 싸워야 돼. 우리 싸워야 돼. 이제 없잖아. 이거 싸워야 돼. 무조건 걸어 무조건 걸어야 돼. 무조건 걸어야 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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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걸어야 돼. 무조건 걸어야 돼. 좋아 좋아 좋아. 무조건 걸어야 돼. 얘 던진다 던진다 던진다. 근데 미드가 커야 되긴 하는데 이미 이미 망해버렸어. 어 뭐야 일단 풀 잘 쓰긴 했는데 이거 잡으면 뒤로 빼봐 뒤로 빼봐. 미친 새끼 아니야? 존나 개깝치네. 들어가 보자.
아, 아유, 아, 너무 먼데? 아, 뭔데?
아
잡았다.
살아봐 살아봐. 형 살아야 돼. 형, 형 살아야 돼. 형 살아야 돼. 살아야 돼 살아야 돼.
어,
으아 씨. 으아 개빡세네 게임 진짜.
좀 어,
잡아봐 잡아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지금 우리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
파괴되었습니다.
잘 빨았거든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나군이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쭉 가보자 쭉 가보자. 저거 가보자. 쭉 가보자 가보자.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. 이거 다 잡아 다 잡아. 비전 있는 것 같은데? 풀로 안 묻었나? 이거 이제 잡아야 돼 이 새끼. 이 사이언 잡아 사이언 잡아.
안 돼! 아, 바위겠다.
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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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우 으아 으아 으아. 야 마미 손 조심해 마미. 아 절대 지켜 절대 지켜.
아,
얘들아 얘들아 싸워야 싸워야 돼 얘들아. 야 어제 이즈 빈사 이즈 빈사야 얘들아.
나이스.
이제 빈사, 이제 빈사! 이 새끼, 아! 존나 힘드네, 진짜, 이 새끼들아, 진짜. 아, 씨발, 존나 힘드네, 진짜. 아, 극한 직업이야.
와, 진짜 너무 좋아.
아, 야, 무슨, 씨발, 마스터에서 게임하는 것 같네. 아. 어? 이 새끼 뭐야? 잡아, 잡아.
나이스.
아! 존나 힘드네, 진짜. 아. 아, 좀 빡센데. 내가 궁을 너무 쉽게 날렸는데, 풀이랑? 이거 한번. 아, 이거 내 소라카 때문에 얘네들 너무 좋다, 유지력이.
내가 또 한덩치 하지.
어, 아니, 어, 앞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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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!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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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어, 카이사, 카이사, 카이사. 어, 좋았어, 카이사 좋았어. 어, 카이사 보여주라, 왕자님 보여주라, 뾰로롱. 좋아, 좋아. 보여주라, 보여주라. 서른다섯 살 보여주라. 그만 가! <laughs> 아, 심취하지 마. 아, 앞비전을 처하네. 들어가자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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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자, 이거 먹자. 이거 싸움 부르자, 싸움 부르자, 싸움 부르자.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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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! 싸움 부르자, 싸움 부르자! 싸움 부르자, 제발. 이거 먹자, 이거 먹자. 이거 오고 싸움 부르면 돼. 이거 기다려봐. 오면 피즈만 잘 보면 돼, 피즈. 피즈, 피즈만. 그냥 형 계속 쳐. 신경 쓰지 말고. 피즈 오면, 피즈 오면 괜찮아. 그냥 쳐, 쳐, 쳐. 좋아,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. 이거 천천히 싸우면 되긴 해. 이거, 야, 야, 들어갔다. 이거 비전 들어갔다, 비전. 게임 끝났어, 게임 끝났어. 아, 빡세다, 빡세. 아, 빡세다.
이겼다잉?
오케이, 오케이.
타고 상당 좀 출출한데?
어, 시야 뚫자. 이거 미드, 미드 찔러, 미드 찔러, 미드 찔러. 게임 끝났어. 천천히, 천천히. 어, 이거 무조건 싸워, 무조건 싸워. 무조건 이겨. 내가 일단 궁 맞아줬거든? 끝났어, 끝났어. 게임 끝났어. 끝났어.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마스터, 왜 이렇게 본계에서 게임하는 거 같지? 느낌 탓인가? 아니, 본계 그렇게 안 빡세! 아, 아. 저 여러분, 실버 골드 플랜은 이렇게 해야 캐리가 됩니다, 여러분. 이 구간이 쉬워 보여요, 여러분?
어, 첫판 뭐 이렇게 힘들어.
<laughs> top은 어때? 괜찮아?
자, 또 시작해볼까?
할만해?
음, 그냥 라인 땡겨 먹어야지.
오케이, 오케이. 좀만 버텨봐. 그러니까 닌탑 같은 거, 아, 근데 그럴 거면 방패 사지.
그러니까, 나 생각,
어, 보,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이라 그냥 샀구나.
응? 애가 호전적이야. 원딜 원딜 출신이라 그래. <laughs> 원딜이니까 도란바 도란검까지.
생각 없이
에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?
<laughs> 사람이 몸 안에 아직 카이사가 남아있구만. 어?
맵이 왜 이렇게 바뀌었어?
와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피 많이 차 이거? 어? 왜 이렇게 피 많이 차? 씨 밀리오 저거 씨. 개빡세네. 나 일단 없긴 한, 형 싸워봐. 싸워봐. 나 근데 스킬이 없긴 해. 빼봐 빼봐. 빼면 얘가 다시 들어올 거야. 빼봐 빼봐. 나 없는 거. 잠깐만 나 공 사 초 사 초. 잠깐만 기다려봐. 들어가 붙어보자. 잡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한테 하는 소리였고요. <laughs> 저에게 하는 소리였습니다, 여러분. 아,
아, 먹을 수 있었는데 킬.
아 그러니.
반짝이는 황금색.
음, 게임은 끝난 것 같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백 퍼센트 타워 치러 들어올 거예요. 이거는 이제 궁 씁시다. 어, 나르가 이제 왔기 때문에 잡아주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다음에 맞춰주고요. 마무리해주고요. 좋습니다. 너무 좋네. 아, 피오라 너무 잘 들어왔네요. 깔끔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처음이지, 피드라? 피드라 이건 처음이지?
파괴했습니다.
씨앗 예측은 처음이지?
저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음... <laughs> 얘들아 좋지? 아, 형을 만난 거는 너네가 평소에 행실이 좋으니까 나 같은 사람 만나는 거야. 톡톡 눌러주세요 여러분. 톡톡. 나쁘지 않았죠? 나쁘지 않았지 이 정도면?
우와 노인과 자크다 시참이 제일 좋아. 시청자 모두 모여라. 언제나 즐거워. 문제 많은 소랑마을 캐리 머신 나가신다. 점수 좀 올리자. 오늘도 또 통나문.